여긴 어디?
여기는
얀. 여기는
여기는
순천만 습지. 근데 그 입장료가 얼마야?
입장료?
응.
아, 너무 비싸. 입장료가 팔천 원씩 해서 만, 만 육천 원. 비싸지, 근데.
만 육천 원?
어.
만 육천 원?
어.
비, 진짜 비싼데?
근데 순천 시민은 이천 원인가?
아, 오호라. 우와, 이쁘다. 동영상이다.
우와. 어, 깜짝이야. 이가 땡기면 가고 이런 거였거든?
진짜?
이건 좀 다르네.
아니, 근데 되게 빠르다. 바로 눌러주시네. 대박. 아, 땡기면, 아, 들어 올리면 브레이크인가 봐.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다시 남해로 가는 길.
오.
저기 초장도 주시나요? 초장이랑 주세요. 매운탕, 어, 그 뼈만 주시는 거죠? 매운탕 양념이랑 그렇게 안 주시죠? 아, 그러면 양념 따로 할게요. 매운탕 거리 네.
살림꾼이야?
아, 그런데 양념 주신다니까.
어.
그런데 야채를 하나로 가면은 야채가 쑥갓 이런 거
<laughs> 응. 무슨 야채를 넣어야 되지? 쑥! 쑥!
그런 거 좀 넣으면 될 텐데 잘은 모르겠네.
아니, 그냥 라면 끓여 먹을까?
먹었는데. 어?
그냥 라면 끓여 먹을까?
라면? 그래도 한번 가져가 볼까? 먹어요? 소주랑 먹어요?
비율은 몇 대 몇 해야 되죠?
먹어보면.
버스 어디서 타는 거지?
버스? 저기 특산물 판매장 뒤에.
아, 네네. 감사합니다. 저기인가 보다. 특산물 판매장 뒤.
어, 저기서 표도 저기서 끊으면 된대. 아이스크림 먹을래?
No.
싫어?
가서 라면 먹어야지. 금산산장.
그래. 아, 여기 닦고 있잖아. 걱정. 한번 이거 섞어. 버려.
김밥 있어서.
아까 먹기 싫다.
이렇게까지 배가 고플지 몰랐지.
그렇, 그렇지.
육개장, 이게 육개장이 디자인이 바뀌었나?
그런 것 같아.
디자인이 아예 바뀐 거야? 음.
뚜껑 다 열어줄까? 빼줄까?
응. 음. 육개장이 더 맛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더 좋네. 더 좋네, 여기가. 야, 이거 명당자리다, 야.
아까 좀 신경한데?
명당이지.
여긴 어디?
여기는 상주 은모래 비치.
상주 모래비치. 예. 오빠. 오빠.
네? 잠깐 앉았다.
응.
맛있겠다.
오빠가 고기 구워줬어요. 음. 아, 저기 저렇게 산책로가 있네. 저쪽으로 오빠 내려가야 되는 거야. 찍어드리고 싶다. 와, 엄청 예쁘게 나와.
그치?
진짜 예쁘다. 그치?
응.
이렇게 멀리서 찍는 것도 진짜 예쁠 것 같아. 스벤. 진짜 위치 잘 잡았다. 너무 예뻐. 지쳤어?
아니? 아, 너무 이뻐갖고 감상 중이야.
진짜 예쁘다. 그치, 오빠? 음.
이번 여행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베스트 쓰리 꼽아보자.
음.
삼 위부터.
삼 위?
하나, 응. 식당 말고 메뉴로 말하는 거야?
음.
하나, 둘, 셋.
멸치회.
멸치쌈밥. 멸치회가 삼 위야?
어. <laughs> 이 위나 일 위야?
어? 아, 나 바꿀래. 멸치쌈밥 아닐래.
뭐야?
삼겹살. 어제 먹은 삼겹살. 이 위. 하나, 둘, 셋. 물회.
삼겹살. 일 위는 멸치회구만.
일 위. 하나, 둘, 셋. 멸치회 초무침.
물회.
응.
멸치회 초무침이
응.
비린 느낌이 날 수도 있어. 사람에 따라서.
아, 물회도 진짜 맛있었어.
음.